네, 안녕하세요. 국가기술 자격증 합격의 지름길로 안내하는 지름길 출판사 채널입니다. 오늘은 위험물 산업기사 필기 관련해서 자주 물어봐 주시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내용으로는 시험 난이도는 어떠한지, 기출문제만 돌려도 합격 가능한지, 비전공자일 때 또는 전공자일 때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 기출문제는 얼마나 풀어야 하는지, 그리고 시험의 응시 자격과 어떤 교재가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험 난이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위험물 산업기사 시험은 산업기사 시험 중 쉬운 편에 속합니다. 우선 공부해 보시면 몇 가지 문제를 제외하면 복잡한 계산 문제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합격률이 타 산업기사에 비해 높습니다. 가스산업기사의 경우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산업안전산업기사의 경우 사십오 퍼센트 정도, 악명 높은 전기산업기사의 경우 이십 퍼센트 정도의 합격률이 나오는데 반해 위험물산업기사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이건 위험물산업기사의 연도별 합격률 자료인데요. 필기와 실기 모두 연도별 편차가 거의 없이 꾸준하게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 합격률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험장에서 만나는 두 분 중 한 분은 붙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장점인데요. 문제가 육십 문항이라는 점입니다. 보통의 산업기사 시험은 팔십 문항이고 산업안전이나 전기산업기사의 경우에는 악랄하게도 백 문항인 점을 생각하면 기출문제 공부량이 타 산업기사 시험에 비해 십분의 육에서 팔분의 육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비전공자의 경우 시간을 투자해서 취득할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본인이 기계나 전기 전공인데 위험물 산업기사를 취득하여 화학회사의 공무팀이나 정계장팀에 들어가는 것이 목표다 하시면 공부를 추천드리지만, 목적은 없는데 다른 사람들이 쉽다고 해서 또는 언제 쓸지 모르니까 하는 막연하고 불안한 마음에 취득하시는 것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목표로 하는 산업과 관련된 자격증 취득을 권장드립니다. 그런데 화학공학 관련 전공자이신 경우 기본적으로 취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화학산업의 기본적인 자격증이기도 하고 일반 화학 이십 문제가 있어서 취득하기도 쉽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기출만 돌려도 합격 가능한지 묻는 질문입니다.
이것은 비단 위험물 산업기사 필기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국가기술자격증 시험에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소위 기출문제 뺑뺑이만 해도 필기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기까지 붙어야 자격증인데 실기에서 처음부터 다시 공부하지 않으시려면 필기 시험일까지 남은 기간을 고려하여서 공부법을 다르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추천드리는 공부법은 다음 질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화학 no base 비전공자인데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하는지 묻는 질문입니다. 하루 세 시간 정도의 공부량을 기준으로 시험까지 한 달 남았다면 우선 일반 화학의 기본적인 내용을 파악해 주시고 특히나 화학 반응식 세우는 방법을 익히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제일 류에서 육 류 위험물의 품명과 해당 물질, 지정수량을 암기하신 후 기출문제 풀이하시면서 각종 반응식과 소화 방법 등을 익혀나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신다면 나중에 실기 공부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시험이 십 일 안팎으로 남았다면 일반 화학은 꽈락을 면하는 전략으로 하시고 제일 류에서 육 류 위험물의 품명과 해당 물질, 지정수량을 암기한 뒤 기출문제 풀이하시면서 문제와 답을 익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화학 전공자의 경우 얼마나 걸리는지 묻는 질문입니다. 화학 전공자의 경우 일 과목 일반 화학에서 열여섯 개 정도 맞는 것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사십 문항에서 이십 문제만 맞추면 육십 점이 채워집니다. 이 정도 조건이라면 십 일에서 이십 일 정도면 충분합니다. 공부는 마찬가지로 제일 류에서 제육 류까지 위험물의 품명과 해당 물질, 지정수량 암기하시고 기출문제 풀이하시면서 각종 반응식과 소화 방법 등을 익혀나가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기출문제를 몇 년치 공부해야 하는지에 관한 질문인데요. 이건 사람마다 천차만별입니다. 기출문제 십 회차 정도만 공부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십 년치 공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기준은 기출문제 푸시면서 채점했을 때 찍어서 맞춘 문제까지 포함하여 삼 회 연속으로 사십오 문제, 즉 점수로는 칠십오 점 이상이 꾸준히 나오면 거기서 멈추시고 반복해서 푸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게 복잡하거나 심리적으로 불안하시다면 오 개년 십오 회차분을 이 회독 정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여섯 번째로 응시 자격에 관한 질문입니다. 우선 산업기사 응시를 위해 전문 학사의 경우 최소 이 학년이 되셔야 하고 학사의 경우 최소 삼 학년이 되셔야 합니다. 다음 응시 가능 전공은 화학공학 관련 학과인데 정확하게는 큐넷 홈페이지 로그인 후 마이페이지, 응시자격, 응시자격 자가진단 순으로 들어가셔서 위험물 산업기사 검색 후 본인의 응시 자격을 알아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관련하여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큐넷 고객지원센터에 문의 시 정확한 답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재 추천 질문인데요. 기출문제 섹션의 해설이 상세하게 잘 되어 있고 이론 요약본이 있는 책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당연히 제가 쓴 책을 추천드립니다. 위험물 산업기사 필기 단기 합격의 지름길이라는 책인데요. 필기 기출문제를 분석하여 출제 빈도에 따라 중요한 이론만 이십 페이지 분량으로 정리하였고 저만의 암기법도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시험장에서 모르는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문제 찍는 노하우를 작성해 두었고 실기 기출문제를 분석하여 실기에서도 다뤄지는 내용은 별도 표시를 해둠으로써 공부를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질의응답을 받고 있습니다. 아래 댓글에 전자책 구매 링크 적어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해당 링크에서 미리 보기 페이지 한번 확인해 보신 후 필요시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은 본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것으로 위험물 산업기사 필기 관련 자주 묻는 질문에 관한 답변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